안녕하십니까. 홍영재 티비의 홍영재입니다. 너무 반갑습니다. 저는 산부인과 의사입니다. 밤낮 없이 일하고 또 이 초생아는 꼭 새벽 한 시, 두 시, 세 시쯤 아기를 낳습니다. 이럴 때마다 잠을 한숨을 못 자고 또 매일 낮에는 또 백 명 이상 외래 환자들을 보는 그런 정말 힘든 일정 속에서 일 년을 보낸다는 것은 너무 힘든 일이죠. 저는 생각한 것이 일 년에 적어도 한 번은 정말 대신 나를 대신하는 의사를 한 일주일간만 좀 봐달라고 하고 나를 버리고 바쁜 생활에서 정말 바다가 있고 바람이 있고 또 숲이 있고 한 곳에를 가고 싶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어, 지나간 삼십 년 동안, 사십 년 동안 저는 꼭 어, 세계에서 제일 좋다고 하는, 제일 어, 느낌이 좋은 어, 하와이를 꼭 갔었습니다. 하와이를 가면은 어, 하와이 다섯 가지, 다섯 개 섬 중에서 가장 큰 섬인 빅 아일랜드가 어, 제가 제일 가고 싶은 섬이었습니다. 항상 아침 일찍 일어나서 호텔에 가서 나, 나오는 어, 샌드위치 같은 거 간단히 먹고 바로 찾아가는 곳이 골프장이었습니다. 골프장에서 십팔 홀 하고 호텔로 돌아와서 쉬는 것이 좋았었지만은 십팔 홀만 하는 게 아니라 반드시 삼십육 홀 꼭 했었죠. 너무너무 힘들었다고도 어떻게 보면 생각이 납니다. 그러나 그 코나에 있는 하푸나라는 좋은 어, 칸트리 클럽이 있는데 그 칸트리 클럽에는 정말 그림 같은 수영장이 있었습니다. 어, 하와이 그 짙푸른 바다에 빠져, 속에 빠져 있는 것 같은 그 수영장에서 수영을 좀 한 번도 이제까지 해보지를 못했습니다. 그 수영장 옆에서 식사를 하고 다시 에, 골프장에 가서 또 십팔 홀을 치우는 동안에 그 옆에 그 호텔에서 어, 생활을 하고 있는 유태인들 또는 미국 사람들의 행태를, 행동 거지를 유심히 보고선 저는 정말 아, 참 저게 바람직한 생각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했었습니다. 그들은 어떻게 하느냐면 편안한 늦은 잠에서 느긋한 식사를 간단히 하고 어, 책, 책 한두 권 들고 어, 수영장 비치 파라솔 밑에 벤치에 아주 편한 자세로 누워 있습니다.
누워있다가 졸리면 자고 깨면은 일어나서 그 시원한 맥주 한 잔 쭉 들이키고 마시면서 또 졸리면 또 자고, 그러면서 그 비치 파라솔에서 무려 여섯 시간, 일곱 시간을 보내는 거예요. 저는 하라고도 못하는 거죠. 한국 사람들은 너무나 성격이 급한 면도 없지 않아 있기 때문에 그들은 그런 생활을 하면서 바다와 수평선이 맞닿는, 또 수영장과 수평선이 연결된 것 같은 그런 수영장에서 수영을 하면서 그렇게 시간을 보내는 것을 보고, 아, 그 이게 정말 완전한 휴식이구나. 나도 그런 휴식을 꼭 좀 해야겠구나 하는 생각을 했지만은 그때뿐 저는 다시 또 일상에 돌아가면은 절대적인 휴식을 해본 적도 없고 하지도 못했던 것으로 생각이 납니다. 특히나 전 세계에서 가장 똑똑한 아이큐를 가지고 있는 유태인, 이들을 쳐다볼 때는 너무나 부러운 게 많았습니다. 물론 그들이 돈이 많아서 부러운 것이 아니라 그들의 생활 습관이, 생활 습관이 너무나 욕심을 부리는 것 같으면서도 욕심을 부리지 않는, 또 휴식을 취할 때도 정말 완전한 휴식을 취하는, 그래서 다음에 일을 할 수 있는 힘을 축적하는 그들을 볼 때 스티브 잡스나 또는 유태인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어떻게 해서 전 세계를 이끌어가는 경제를 창출해냈는지 저는 정말 부러웠습니다. 이렇게 쉴 수 있는 좋은 곳에서 정말 졸리면 자고 심심하면 책을 읽고 그리고 다시 또 목마르면 맥주 한잔 마시는 여유를 갖는 정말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그런 인간이 되어야만 다음에도 자기가 개발할 수 있는 힘을 창출할 수 있지 않겠는가. 그래서 가족과 함께 휴식을 많이 가질수록 자기에게 가장 큰 건강이 돌아올 수 있다는 생각을 저는 꼭 갖고 있습니다. 일 년에 딱 한 번 이런 휴식 시간이 있었을 때는 세 가지 부탁을 꼭 좀 드리고 싶습니다. 이런 좋은 곳에서 시간을 보낼 때는 항상 항상 웃어라. 웃음은 노화를 몰아내고 젊음을 되찾는다고 했습니다. 두 번째는 즐거운 친구를 제발 좀 만나라.
이러면은 기쁨이 공유되고 또 행복이 넘쳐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세 번째는 이런 좋은 곳에 와서 작은 기쁨도 제발 크게 크게 느껴라. 어, 느끼는 것이 주먹만 한다 하더라도 생각이 다르면은 기쁨을 느끼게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여러분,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